무덤문을 열고 나오신 그리스도 예수. 오늘날까지 하나님은 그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의 일상생활을 주관할 뿐만이 아니라 장래에 대한 우리의 소망까지 모든 것들에 대하여 뭐라 그랬어요? 너희를 위하여 중보해 주신다고 그랬어요. 네. 여러분, 천국 오실 때까지 주님은 눈물을 흘리시며 한 영혼도 지옥 가지 않고 하나님의 품으로 안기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는 무덤에 멈추는 인생이 아니라 무덤 너머의 영생과 부활을 꿈꾸며 이 소망을, 이 믿음을 마음속에 지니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고로 기독교는 죽음의 종교가 아니라 생명의 종교이며 어둠의 종교가 아니라 빛의 종교이며, 그렇죠? 사망의 종교가 아니라 부활의 종교임을 예수님은 선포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루하루를 세상에서 무덤과 같은 고난의 인생을 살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겨내고 이렇게 멋지게 믿음으로 승리하며 올 수 있었던 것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은혜 때문에. 그래서 힘들, 어려우신 분들 있습니까? 다시 사신 예수를 바라보세요. 그 주님을 바라볼 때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둠의 영이 떠나가는 거예요.